드디어 샤이니로 이벤트 유닛들 다 뽑았다. 데쿠는 전에 봤으니까 데쿠 빼고 이 친구들만 보면 되겠는데? 고질라는 또 군주를 뽑았어. 일단 군주 뽑은 고질라부터. 범위는 괜찮아. 되게 넓은데? 일단 깔면 아이젠처럼 초반에 원범위. 박수 공격이야? 뭐지? 4강하면 범위 바뀌고, 아, 유아바처럼, 아, 꼬리치기. 근데 이게 일단 데미지랑 범위가 familiar 껴놔가지고 조금 넓긴 해서 그거 감안해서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일단 단타인 것 같아 계속. 아직까지는. 기본 20만은 그냥 넘는다. 일단 그리고 얘는 방사선 게이지가 있는 것 같아. 풀강하면 원범위. 와, 근데 뭔가 이펙트가 안 보여 잘. 원래 뭐 방사선 같은 거 뿜는 그런 이펙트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샤이니는 안 보이는 것 같다. 기본은 보였던 것 같은데. 패시브부터. 일단 기본적으로 화상 데미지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거 차는데 조금 걸린다. 한 번 때릴 때마다 2%씩 차가지고. 아, 원래 이런 이펙트여야 되네. 샤이니는 근데 왜 이펙트가 안 나와? 샤이니보다 일반이 훨씬 멋진 것 같죠? 이거는 너무 예능 느낌이고 간지는 기본이 지리긴 한다. 일단 100%를 채웠고 누르면, 아, 이렇게 차지 기술이 있네. 꾹 눌러가지고 게이지 채우는 것 같은데? 차지 누르면 데미지 늘고 게이지 모은다. 아, 모을 동안은 내가 공격을 못한다. 400% 하고 떼면? 아, 그냥 계속 다는데 쭉쭉? 아, 뭔가 이펙트가 없어. 근데 이게 기본 리자드가 뭔가 좀 더 잘 보일 것 같단 말이지, 이펙트가. 한번 써보자. 얘는 다른가? 아, 그러네. 얘는 다르네. 아니, 어떻게 일반은 다 되는데 샤이니는 적용이 안 되냐, 이펙트가. 되면? 아, 그래, 이거지. 아, 자기가 보는 방향한테 쏘는데? 아, 바라보는 방향에 쓰는구나. 근데 일반도 이거 한번 방사열선 쓰고 나면 이펙트 안 나오네, 씨. 이걸로 뭐 아무튼 보스 녹이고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얘는? 다음은 바로 고양이 한번. 얘는 두 명 깔리네, 디아블로처럼. 뭔가 얘는 서폿 느낌이긴 하던데. 풀강은 7만원 정도. 와, 이펙트들이 없냐, 왜? 뭔가 랜덤으로 뭔가 거는 것 같아, 얘가. 출혈도 걸고 이것저것 다 건다, 얘는 확실히. 이 검은 불 뭐 요런 것도 걸고 신기하네. 오! 풀강하면 이 정도. 범위는 좀 그러네.
얼굴이랑 안경이랑 분해가 되는데? 아무튼 뭐 요런 effect. Passive. 그냥 진짜 완전 서포터다. 뭐 이것저것 그냥 다 거는 애인 것 같아. 딜은 아니고 그냥 서포 느낌. 다음은 이 친구 한번 봐볼게요. 얘가 샤이니가 제일 많이 뜨긴 했어, 나는. 공격 모션이 두 개인 느낌인데? 뭔가 공격 모션이 이게 끝이어서 바뀌는 게 없다. 데미지 10만. 뭔가 총 쏘는 공격이 있고 돌진하는 공격이 있고 그냥 휘두르는 공격이 있고 뭐 그런 느낌인데 좀? 패시브. 이게 범위에 따라서 공격이 다른 것 같기는 해. 아, 되게 좋은 느낌은 아니다, 얘는. 뭔가 출혈이나 뭐 파열이 있으면 그래도 쓸만할 것 같은데 이 정도 스펙은 요즘 애들이 너무 많아서. 군주 없이 10만은 이제 그냥 나오긴 한다. 코노스바. 아, 얘는 슬로우를 바로 거네. 깔자마자. 오, 4강 하면은 한 명 생겼어? 아쿠아다, 아쿠아. 동료가 생기는 것 같은데, 강화할 때마다? 아, 이 친구. 아, 이게 범위 끝자락에 소환수가 소환되네. 근데 생각보다 체력이 높다. 최대 피가 좀 높은가 봐, 얘가. 풀 강하면은, 아, 얘. 아, 근데 이게 샤이니는 얘네 외형도 다른 것 같다. 와, 딜을 1500%. 한번 써보자. 오! 와, 이거 explosion 그거네. 아, 근데 이게 범위만 공격하네. 전체 범위가 아니라. Passive. Explosion 데미지가 1500%여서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다. 엄청 센 느낌은 아니다, 이게. 범위 자체가 너무 작아서. 뭐 깔면은 막 순간이동하는데, 얘가? 뭐야. 와, 저기까지 이동해서 공격하는데 뭐야? 뭔가 깔아놔도 여기를 때리는 느낌은 없고 새어나간 애를 때리네? 살짝 뭔가 카구야 느낌도 나기도 하고. 오, 풀 강하면 62,000. 4명 깔리는 애 치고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다. 와, 근데 얘는 좀 밀어내는 것도 있긴 해. 근데 얘는 이게 전체 범위라고 생각했을 땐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이 중에서는 그래도 나는 고질라가 이게 전체 범위여가지고 얘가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딜러는 얘 느낌이긴 하다. 나머지들은 완벽한 딜러 느낌은 아니고 뭔가 살짝 서폿이 껴있는 느낌? 깡딜만 봤을 때는 얘가 제일 셀 것 같긴 해.